미선이 어딨어?
사장님 저기요.
지금 뭐하니?
테이블 닦고 퇴근하려고요.
집에 가지 말고 밤새서 좀 도와줘.
봤지? 미선이 순진하니까 애를 저렇게 부려먹네.
박대리, 미선이 좀 불러줘봐.
미선만 찾고
오늘도 야근 좀 해라.
또 야근이에요.
헬스장에 정리할 게 많아. 가서 좀 도와줘.
일 많으면 저도 좀 도울까요?
넌 그냥 퇴근해. 얘만 가면 돼. 어릴 때 고생도 좀 해봐야지.
사장의 괴롭힘은 계속되고
너 못 지킨 거 있냐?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지? 그냥 그만둔다 그래.
저한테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좀 버티다가 안 되면 때리쳐버려.
미선아, 잠깐만. 너 컴퓨터로 서류 작성할 줄 아냐? 오과장, 미선이하고 제안서 작성 좀 해줘.
네, 사장님.
미선아, 제안서 중요한 거 알지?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돼야 알겠지?
사장님, 미선이 장난 아니에요. 한번 알려줬는데 부끄럽지만 저보다 잘했네요.
사장은 제안서를 유심히 보고
어, 정말 괜찮네. 가봐요.
네, 사장님.
미선이 작성한 제안서를 수정하는 사장, 무슨 속셈인지.
부르셨어요.
이 제안서 내가 썼지.
네, 제가요. 괜찮나요?
웃음이 나와? 회사 이름부터 틀렸잖아.
이름을 틀렸다고요.
넌 기본이 안 된 거지. 그냥 그만둬라.
저 몇 번을 확인했는데.
그 말을 어떻게 믿어? 지금 당장 그만두고 나가.
사장은 제안서로 미선을 모함하고 미선은 짐을 챙겨가는데
짐 잘 챙겼냐?
다시 오기 그래서 잘 챙겨가요.
뭘 잘 챙겨? 이거 네 거지.
제 거예요.
왜 버렸어?
엄마, 미선이, 아빠는 좀 어때?
의사 말로는 재활 열심히 하면 다시 걸을 수 있다는데 당장 수입이 없으니 그 얘긴 그만하고 대학은 어떻게 됐어?
합격 통지서를 보며
떨어졌지. 그래서 취직했어. 월급도 괜찮고.
엄마가 미안하다. 부모 잘못 만나서 내가 고생이네.
뭐가 미안해. 끊어.
마주한 현실에 서러움이 밀려오고 착한 미선은 부모님 생각에 합격 통지서를 버리는데 모든 걸 지켜본 사장님은 미선의 사정을 알게 되고
이거 받아라.
사장님, 이게 뭐예요?
야근 수당이랑 제안서 수고비다. 보탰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퇴직금이라 생각하고 그냥 받아. 대학 가서 공부 열심히 해. 이런 직장은 널리고 널렸어. 졸업하고 좋은 데 취직해서 꼭 잘 살아.
사장님, 이 은혜 꼭 갚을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의 투명한 말끝마다 숨어있던 다정함, 사장님의 표현이 서툴러서 더 진심으로 느껴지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